뭐 길게 얘기할 필요 없고, 어제가 수능일이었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래. 오늘 뉴스 보니까 연일 오르내리는 검색어가 있어. 바로 여경인데, 여경. 여자 경찰의 준말이지. 최근에 여경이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을 그 자리에서 처리하지 못하고 다른 남경으로 토스를 했어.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지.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. 국민의 안전과 보안을 책임져야 하는 경찰은 여자치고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남녀 통틀어서 사람 중에 잘하는 사람을 뽑았어야 되는데, 할당제다 뭐다, 유리천장이다 뭐다 해가지고 의무적으로 여성을 계속 이렇게 뽑아오는 바람에 이렇게 된 것 같아. 군 쪽에서도 마찬가지야. 부사관, 이번에 나온 부사관들 중에 여성 비율이 상당히 높아. 50%가 넘었다고 하는데, 안보가 참 걱정이야. 여경으로 인해서 내 생각에는 이제 이득 보는 단체가 두 그룹이 있어. 첫째는 취업 준비 여성들, 취업 준비생 여성, 그 다음에 범죄자 집단. 이 두 집단이 가장 이득을 보고 있는 집단일 것 같아. 응? 어처구니가 없지. 왜 수능 시험날 당일만 되면은 나오는 거 있잖아. 쏟아지는 미담 같은 뭐, 말 같지도 않은 미담 같은 거 막, 지각하려고 하는 수험생들 뭐 잡아다가 오토바이나 경찰차에 태워가지고 시험을 보게 한다든지 뭐 그런 거. 응? 난 이거 국가 전력 낭비라고 생각을 해. 시험 날짜도 예고되었으면은 거기에 맞게 모든 준비를 다 했어야 되는데, 응? 거기에 왜 공권력을 낭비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. 여하간 여기서도 여경의 화력은 나타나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예를 들면, 수험생이랑 같이 빨리 교문을 통과해서 시험을 보게 해줘야 되는데 오토바이나 뭐 차를 태워주지 않고 같이 걸어가는 거, 시계가 없다고 같이 걸어가 주는 거, 또 이런 게 또 미담으로 올라오고 있어. 앞으로 나라면은 경찰에 신고할 것 같으면은 음식 주문하듯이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. 여경은 빼고 보내주세요. 오늘 여기까지.